네, 오늘은 농산물 쇼핑몰을 만들었는데 왜 구매와 연결되지 않는 것일까에 대한 이야기를 드려볼까 합니다. 이 내용은 제 농촌가치 높이기 블로그에도 한번 포스팅한 내용인데요. 본론적인 이야기를 드린다라면 첫 번째, 방문자 수가 없다. 당연하죠. 스마트스토어를 만들었는데 이제 그 유입을 할 수 있는 노력을 하지 않으면 방문자 수가 없게 되고, 그렇다 보면 상대적으로 구매와 연결될 확률도 굉장히 낮겠죠. 따라서 기본적으로 스마트스토어를 운영하는 운영자라면 방문자를 만드는 노력이 기본적으로 수반되어야 될 필요성이 있고, 어떠한 형태로 방문자를 만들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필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따라서 스마트스토어를 개설을 한 후에는 스마트스토어의 유입을 만들기 위한 노력이 필요하고, 또 그런 채널을 하나 정도 이상은 운영을 할 필요성이 있겠습니다. 물론 별도로 운영 관리하는 채널이 없을 경우에는 기존 고객들을 활용을 해서 어느 정도 기반을 만드는 그런 전략도 한 방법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. 한 가지 이런 전략을 구사할 때 조심해야 될 부분은, 요즘은 개인정보보호법이 강화가 됐기 때문에 무작위로 수집한 개인정보를 활용해서 광고나 마케팅으로 활용하는 것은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문자 발송에 신중할 필요성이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두 번째는 방문자가 100명 정도 만약에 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평균 구매 전환율은 농산물 같은 경우는 스타트업 시기, 그러니까 초기 진입 단계에는 5% 미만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그리고 어느 정도 상품평이 이제 달리기 시작하고 이제 구매가 활성화되고 또 구전이 이루어지기 시작하면 10% 정도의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를 보이는 것이 일반적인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만약 100명 정도가 꾸준히 유입을 함에도 불구하고 구매 전환이 발생되지 않는다라면 상세 페이지에서 제공하고자 하는 상품 경쟁력이 그 상품을 찾는 소비자의 어떤 니즈를 명확하게 해결해 주지 못하기 때문에 구매 전환율로 이어지지 않는 경우가 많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예를 들면 가격이 너무 비싸다거나 아니면 가격 대비 상품에 대한 경쟁력, 상품 가치가 명확하게 전달되지 않는 경우, 또는 너무나 많은 판매 단위, 그렇죠? 그런 부분도 첫 구매를 하는 소비자들에게는 부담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기존의 직거래 형태로 판매를 했던 판매 단위가 인터넷으로 동일한 그 판매 단위로 이어졌을 때 구매율을 높이기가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. 따라서 오프라인이나 이런 로컬 푸드에 입점하는 형태의 상품 포장 단위와 인터넷 판매를 하면서 처음 소비자들의 그 구매 전환율을 높이기 위한 상품 포장 단위에 대한 전략적 고민이 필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또 스마트스토어에서 주문이 이루어지지 않는 여러 가지 요인 중에 하나를 꼽는다라면 기존에 판매되고 있는 상품들보다 상품의 어떤 완성도라고 해야 될까요? 농산물인 경우는 품질이 될 수도 있겠고, 가공상품인 경우에는 어떤 소비의 목적이라고 해야 될까요? 맛을 원하는 사람들, 또 기능성을 찾는 사람들, 선물을 목적으로 하는 사람들, 이렇게 다양한 소비자들의 소비 니즈가 있을 수 있는데, 내가 판매하는 상품군이 선물 세트임에도 불구하고 선물을 주기가 좀 모호한 경우, 그런 경우도 사실은 의외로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스마트스토어 상세 페이지를 만든 후에 주변 지인이나 아니면 가족들에게 조금 피드백을 받는 그런 시간을 좀 갖고, 그런 피드백을 받은 내용을 좀 보완을 하고 정식 오픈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느 정도 운영을 이제 하다 보면 소비자들이 제기하는 또 불만 요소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불만 요소가 의도적으로 불만 요소를 제기하는 경우도 있겠지만, 제품 자체가 가지고 있는 그 문제점들이 문제 제기로 제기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귀를 기울이고 또 그런 부분들을 보완해서 상세 페이지 내용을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 해 나간다라면 그것 또한 소비자들의 신뢰를 형성할 수 있는 중요한 연결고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꾸준히 관리, 관심을 두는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첫 주문이 이루어졌을 때는 발주 확인, 다음에 발송 처리를 하면서 해당 송장을 고객들에게 카카오톡이라든가 SNS로 보내주는 그런 정성, 요즘 또 많이 하고 있는 CS 고객 전략 중에 손편지를 써준다든가, 손편지를 쓰기가 어려울 경우는 본문에 전체적으로 담길 공통적인 내용을 프린트를 하고 그 위에 고객의 이름만 손글씨로 써서 보내주는 것도 적잖은 감동을 줄 수 있는 가장 실천하기 쉬운 방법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여러 상품군들을 갖고 있는 분들은 주문 받은 상품과 교차 판매할 수 있는 샘플 상품이 있다라면 또 샘플 상품을 같이 배송을 해주면 또 추후에 그 상품 만족도가 높은 고객이 그 상품에 대한 인식으로 인해서 재구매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전략적으로 사업 계획화해서 고민해보고 또 판매와 연결될 수 있는 전략을 수립해 볼 수 있는 고민이 지속된다라면 신압으로 스마트스토어를 통해서 매출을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다음에는 스마트스토어를 운영하면서 좀 우리가 간과할 수 있는 내용들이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